얘 내 중학교 친구야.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상대적으로 저기보다 여기가 쉬운 것 같아.
전화했었네?
뭐가? 아, 여기 위치?
어, 지금
어, 우측이 원래 쉬워. 그리고 저기 여기가 은근 안 미끄럽더라고, 좌측보단. 미드가 지금 누구냐?
철순이 아니야?
철순이 백에
철순이 원볼로 하시나?
태인, 어, 원볼. 태인이랑 승용이네. 때때로 될 것 같은데.
아무! 야, 근데 성규 왼발잡이야?
아니? 양발, 양발.
오른발잡이야? 양발잡이 왼발이면 성규 저런 각도 엄청 많이 뜨던데 왜 안 때리지?
성규 원래 크로스 좋아하잖아.
윙은, 근데 윙은 슛 때려서 나가도 욕을 안 먹는 자리야. 저기는 슈팅을 봐야 되는 자리라서. 성규 욕심 많이 부려도 될 텐데. 욕심 너무 안 부려.
풋살 많이 해서 그럼 쟤. 풋살 존나 해서 그래.
저 성이 고등학교 때랑 좀 달라졌다, 플레이 스타일이.
어, 아예 달라짐, 쟤. 쟤 그 뭐지? 축구랑 풋살하면서 스타일이 아예 바뀌었어. 그 원래 옛날에는
아, 몇 시까지 저요?
좀 긴데?
7시 10시, 10시.
10시. 옛날에는 좀 백으로 들고 다녔잖아.
형은 어차피 내일
어.
근데 요새는 그냥 돌파에다 그냥 컷하고 막 그러더라. 많이 바뀌었어, 그냥. 한 2년 사이에 막 많이 바뀐.
아, 갑자기 확 바뀐 거네.
왜? 좀 놀다 가자. 그러니까 밥 먹고 집에 가면 되지.
이게 바뀌었다. 야, 태인이랑 승용이랑 철순이지? 한중이네.
아,
짧다.
와, 근데 명절 끝나고 공이 너무 많이 찼다. 몸이 무거워진 게 막 실감나.
안 차서?
아, 이게 갈 타이밍 아니지.
뭐, 그래도 잘 차는데, 오늘 그래도?
오늘 내가 못 봤어.
맞긴 해. 아니, 그 위치가 애매해서.
영민이 귀엽다, 그냥. 아장아장.
존나 큐티 뽀짝하다니까 웅이.
아니, 웅래 오면 웅래가 키퍼.
웅래가 고정해. 어, 웅래가 고정해. 근데 웅래가 이 새끼 한 10년 동안 하다 보니까 빨딱 서가지고 요새 폼이 잘해 요새.
걔 중학생 때부터 키퍼 같은데.
응. 맨날 수인이랑 맞짱 깠었잖아. 키퍼 누가 다 잘하냐면서. 아, 우리 세대는 그래도 웅래가 제일 잘함.
웅래가 제일 잘해.
어.
수인이 키가 있는데 웅래 키가 작아.
어. 아니, 그 비선출 킵들 중에서는 웅래가 제일 잘함.
킥 좋다.
오,
각 보는 게 다르지 않냐?
성규 1킬이네.
아, 킥 좋다.
잘 봤다. 해도 될 것 같은데 성규? 해라 해라.
올려, 영민아 올려라.
야, 저거 있냐? 주야? 핸드폰? 지금?
응?
성규 폰이 10%다 10%. 그걸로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몇 분이야?
4분. 5분, 5분, 한 6분 되면은 교체해야 될 것 같아. 10% 남았대.
<coughs> 충분히 이렇게 잘.
최순이 잘 뛴다.
쟤 잘해. 쟤는 원볼 할 때가 제일 잘함.
민영이 안 나와?
민영 여기 원래 안 해.
어, 전화 왔었네.
아, 그래?
민영 이제 못 뛰어.
지금 한참 왔어.
<laughs> 얘 이제 못 뛰던데 거의?
아들 대영이랑 그 동상 엄마 아빠 같이.
그 옛날에 성규, 민영이, 윤호 이렇게 했잖아.
응.
이제 그냥 성규가 원톱이.
근데 엄마 아빠랑 얘기했었어. 근데 내가 영현이한테
아니, 쟤 윤호도 축구 안 한 지 꽤 된 것 같던데.
근데
저번에 윤호 왔었어 풋살.
어,
우리끼리 했을 때 풋살 하는데 안 되더라 이제.
어차피 다음 주에 오라며.
개똥 쌌어?
어, <laughs> 이제 안 돼 윤호. 체력이 안 돼가지고 축구를 안 하다 보니까 이거.
너 다음 주 주말엔 약속 있어? 뭐 토요일 둘 다?
은구한테 발렸다니까?
진짜? 어, 일요일 저녁에?
처음에 <laughs> 처음에 수비 은구한테 막히고 형식이한테 막히고 막.
축구도 안 하면 진짜 체력이 확 떨어져가지고.
아, 나 구란 줄 알았어. 이게 딱 차다가 아 씨, 차다가 토할 것 같대.
까비.
그래서 내가 아, 구란 줄 알았거든?
윤호가?
그때 성규도 왔었단 말이야. 아, 그래서 근데 구란 줄 알았는데 이 새끼 진짜 토할라 하는 거야. <laughs> 뛰어. 아, 이거 넣을 것 같은데?
아. 때려라, 때려라. 아깝다. 됐다.
잘 줬다.
어,
아, 나이스.
아이.
오늘 패딩 안 입고 있어서 따뜻하다.
우리 핸드폰 그 거치대 사야 될 것 같은데.
세워져.
아, 나 오늘 삼각대 갖고 왔는데.
어. 거됐냐? 그거 세우자 그냥.
근데 그거 계속 돌려야 되잖아.
아, 그러네. 움직임 감지 카메라 그럼 어우 씨.
굳이 저렇게 받아야 할 필요가 있었나 싶습니다, 제 생각에는.
<laughs> 감지 좆대잖아.
자, 노룩 패스까지 완벽했거든요.
<laughs> 저 새끼 저거 하고 싶어가지고. 어, 좋은데? 지금 윙백 문현인가? 아하. 까비.
어,
와! 저걸 두 명을 벗겨내.
됐다. 아.
와.
<laughs>
형이 또 성규한테 많이
성기 원래 많이 혼남 성규한테. <laughs> 인표 왜 저러냐?
뭐 오늘 다 죽었냐?
<laughs> 그니까.
이거 너 저격하고 있다, 여기 내가 봤을 때.
아니 저쪽이 개미끄러워 진짜로. 아, 철이 오늘 좋은데?
수순이 오늘 원블라는 진짜 좋다.
원볼이면 항상 빨딱이라.
오늘 빠딱인데? 수순이?
됐다 됐다.
왜?
아, 잡나?
참, 아, 못 잡아.
아, 까비.
이거는 패스 재밌는데?
이럴 때밖에 한마디 못해.
한번 합니까? 나이스 나이스! 왜? 나이스 나이스. 지금 근데 referee 어디?
어, 계셔 계셔.
아, 여기서 여기 죽어.
인표가 지금 센백인가? 윙백인가?
아, 죽었어 죽었어.
누구랑? 문현이랑? 누구지?
저기 흰색 바지. 저 친구 이름 모르겠네.
아, 성원이?
어.
아.
아, 나이스 패스.
한 번 더. 나이스.
오케이.
진짜 반대 봐라.
오!
와, 패스 뭐야?
어이! 아! 어이, 박철수 패스 뭐야?
우와, 장 지렸다.
아, 없다. 아. 좋았다.
가볍다. 진짜 가볍다.
성규 건데? 아, 까비.
저분 여유가 다르고.
승우, 승우.
짬이 다르.
아, 잘 봤다.
때리고 오지? 그냥 한중이? 때려도 될 것 같은데? 때려도 될 것 같은데? 어, 나이스. 아.
오비다, 오비다. 오비야, 오비야.
어우, 나이스.
와. 아니야, 오, 아니야.
한 명 있었던 것 같은데?
있었어, 있었어.
<laughs>
나이스.
성현이 다이빙 좋은데?
아, 근데 민우도 진짜 은근 빨라.
쟤 빨라.
어, 민우도 진짜.
아, 늦었다. 잡았나?
와, 철수 오늘 패스도 좋고.
잡았다. 되나? 아, 겹친다. 때려도 될 것 같아, 때려도 되는데?
왜 안 때리네, 성규?
되나? 되나? 와!
방금 성규 진짜 좋았는데.
각은 진짜 잘 연다니까, 쟤.
그러니까 쌤백 너무 좁아 지금. 주긴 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오른쪽한테 맡길 때 맡겨야 되는데 계속 형만 보니까 그냥 계속 따라다니네. 이럴 때 풀백 살짝 올려도 되는데
어우,
성격 빨라. 아이. 지금 자존심 많이 상했어. <laughs>
안 된다.
되나? 되나?
술 마시게? 어? 오, 야, 100%다.
오,
아니, 100% 지금 저 친구
살리나? 오, 거의.
어우,
됐다.
마무리다.
아! 까비다.
데려다줘. 진짜. 지금 일어나라고? 미친놈. 아, 너 끝나고 같이 가자는 줄 알았지. 어? 아니, 끝나고 용이동 거기 가서 회장 사람들이랑 밥 먹는다고. 철수는 좋다.
오.
아, 오민구.
좋아.
아니, 정신이 시야 오늘 좋다.
잘 봐야지.
올려보던지. 완전히 다 모아서 올리시네.
오, 잘 봤는데.
오.
오, 까비.
걸린 것 같은데? 펄 아니라고?
아니, 저분 진짜.
야.
오늘 연수 형이 안 왔네. 어이. 야, 민호 혼자 노란색이니까 왜 이렇게 심판 같냐?
에? 잘 잘랐다. 실수. 안 돼. 아, 좀.
반대. 영민 쪽. 영민 바꿔. 차분히 차분히 바꾸고 와. 오케이. 영민 더 깊게 가지. 가서 뭐하게, 뭐 가서 뭐하게, 가서 뭐하게, 영민. 영민 가서 뭐하게.
아이. 민우 거 민우.
오,
된 거 같은데? 아, 까비.
붙는다.
될 거 같은데?
영민.
어.
영민 여유, 여유, 여유.
지,
오.
민우 거.
오, 마무리.
영민이 힘들다, 힘들다. 시간 보내.
아까 못 보시네.
사장님 키퍼 보실래요?
축구 배웠다.
네, 축구 배고파서.
합법이.
니가 뭔데 합법이야?
가능할 것 같으니까.
아, 그래? 아, 그래?
벌려야지, 벌려야지.
되나?
나이스다. 앞에 투, 앞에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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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되나?
아, 영민 나이스, 영민 나이스.
아, 우리 건데. 까비다. 한 번 더.
아, 나이스.
사이가 되네? 어이, 잘 봤다.
아, 나이스 침착. 좁으니까.
<laughs> 대답해.
좁으니까! 아, 나이스 전진. 이거 철수 좋은데.
아, 보지. 됐다.
근데 사이드라 하기에는 너무 그 민우가 중앙으로 치고 있어갖고, 민우가 치고 있어갖고. 저분도 잘해.
누구?
어, 아니 저분.
어이. <clears throat> 어이, 영민.
중앙으로 뽑은 분도 잘해.
<clears throat>
확실히 잘해, 확실히 잘해. 폼 진짜 이거.
민호 봐도 될 것 같은데?
민호 도전해봐라. 민호 쳐봐라. 마무리, 마무리!
야,
어이.
잘한다. 저 친구 새로운 친구.
선출해.
데이지? 진짜요? 뭔 몇 학년까지 근데?
중학교, 고등학교는 중학교는.
잘하네. 확실히 잘하네.
선수를 다르긴 하다.
잘해, 애들.
나도 축구나 할 거야.
<laughs> 태권도 안 하고?
왜 태권도 해가지고, 씨.
<laughs>
어, 먹혔다.
아, 뭐해!
넣는데 십몇 분, 먹히는데 1초. Let's get it.
야, 야, 일단 뒤졌다, 쟤. <laughs> 일단 승용이한테 뒤졌다.
잘못은 박철수.
신승용이한테 뒤졌다, 이거.
너 잘못 박철수. 박철수 말 걸었어?
<laughs> 개웃기. 어, 잘 돌았다.
야, 이거 좋다.
저런 게 좋아. 저런 턴이 좋은 것 같아.
잡다, 잡았다, 잡았다.
길다, 길다, 길다.
길어, 길어.
좀 길다.
아, 까비.
열심히 뛰었잖아, 한잔해.
그거야.
13분?
응. 아니, 10, 18?
벌써?
어.
오, 왜 5분 안 찍었어?
아, 5분 찍었는데, 배터리 때문에 튕겨가지고 다시 했어.
응. 아, 다시 했어. 엄청 오래 한 것 같은데 13분 찍었어.
한 1분 남았을걸? 겹쳤다.
아, 왼쪽 오픈이야.
야, 너 그럼 태권도 그거 땄냐? 대회?
이번에?
어.
아니, 나 4강에서 떨어졌어.
어디까지 갔어? 많이 갔네, 그래도?
다섯 경기 이겼나?
다섯 경기? 많이 이겼다.
나 대회 한 번 뛰고 햄스트링 아작 나가지고.
왜? 근데 야, 그거 좀 다리 박살나지 않냐?
아, 진짜 멍투성이었어.
응.
아, 올해부터 안 뛰려고.
하지 마. 이거 다친다, 그럼.
아, 진짜.
너 준비하는 거 아니야? 준비하는 건 아니잖아, 선수.
손속이
어.
아, 아니지.
말이 안 돼.
오,
어, 이거 된 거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좋은데?
어, 이거 성기.
마무리!
어이.